안녕하세요. 충격적인 이야기 오늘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청각장애 아빠를 위해 공연장에서 수화로 통역하는 효녀 딸의 모습이 소셜미디어를 달궜다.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나이가 들수록 부모와 함께하는 시간을 좋아하지 않는다. 하지만 아래 영상 속 딸과 아빠는 다르다. 영상을 보면 그들은 함께 춤을 추며 록 콘서트를 함께 즐기고 있다. 게다가 딸은 청각장애인 아빠에게 수화로 콘서트를 열심히 통역해주고 있다. 미국 일간지 에이비씨는 십팔 일 현지 시각 캐나다 유명 록밴드 공연을 함께 본 부녀의 감동적인 사연을 소개했다. 화제의 주인공은 캐나다 앨버타주 에드먼턴에 사는 데린 카베리 오십삼와 캐리 십구. 이들은 지난 십이 일 현지 시각 록밴드 쓰리 데이즈 그레이스, 쓰리 데이즈 그레이스의 콘서트를 함께 보러 갔다. 밴드 음악에 맞춰 춤을 추던 딸 캐리는 노래가 나오자 아빠에게 수화로 가사를 전달하며 노래를 불렀다. 아빠 카베리도 사랑스러운 딸을 바라보며 춤도 추고 수화도 따라하며 그 순간을 딸과 공유하려 최선을 다했다. 이 장면을 포착한 줄스 마리아는 동영상과 함께 글을 올렸다. 어젯밤 쓰리 데이즈 그레이스 에드먼턴 공연에서 우리는 정말 아름다운 장면을 목격했다. 처음에는 이 부녀가 춤추는 공간을 많이 차지하려는 줄 알았다. 그래서 약간 짜증이 났다. 잠시 후 우리는 곧 감동적인 장면을 목격했다. 아빠는 청각장애였고 딸은 수화로 아빠에게 가사를 알려주었다. 다른 사람들은 공연을 보느라 정신없는데 딸은 공연을 보고 아빠에게 수화로 가사를 알려주느라 정신없었다. 우리는 그 장면을 넋을 잃고 보았다. 이 영상은 순식간에 퍼져나갔다. 콘서트 감상 대신 아빠를 위해 통역을 선택한 딸의 가슴 따뜻한 배려에 사람들은 감동했다. 리꾸는 딸의 생각이 깊은 것을 보니 아빠가 딸을 참 잘 키웠다. 아빠와 딸이 함께 즐겁게 지내는 것을 보니 정말 아름답다. 상식적으로 보통 아빠는 쇼를 보지 않을 텐데 딸과 함께 쇼를 보러 왔다는 게 특별하다라며 감탄했다. 아래 영상에서 따뜻한 순간을 만나보자.